여러분, 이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편지를 보냈던 이 당시의 고린도 교회 상황은요, 교회 안에 발생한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들로 인하여서 이 고린도 교회가 크게 몸살을 앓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큰 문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 공동체의 분열이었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 11절부터 12절까지 말씀해 보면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크게 네 개의 파당이 있었습니다. 먼저 이 고린도 교회의 개척자인 사도 바울에게 최고의 권위를 부여하는 바울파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바울의 뒤를 이어 고린도 교회 목양 전반을 담당했던 이 아볼로를 자신들의 영적 스승으로 모시는 아볼로파가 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바울과 아볼로는 고린도 교인들과 직접적인 관계성이 있는 지도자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과는 달리 교인들과 딱히 관계성이 없는데도 이들의 지도자로 또 영적 스승으로 추앙을 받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냐 하면 이 베드로, 게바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를 추종하는 또 게바파가 또 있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를 모두 거부하는 자칭 그리스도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왜 자칭 그리스도파이냐 하면 이 사람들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오직 주님만 섬기겠노라 하면서 그렇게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을 고백했던 게 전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바울, 아볼로, 게바파 사람들보다 자신들에게 더 높은 권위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들은 자기네를 그리스도파라고 주장을 했던 거예요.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은요, 그 지도자들과는 아무런 협의도 또 아무런 어떠한 관련도 없이 자기네 스스로 자발적으로 과잉 충성하고 또 거의 우상화에 가깝다고도 할 수 있는 그러한 큰 권위 부여와 의미 부여를 이들이 각자 선호하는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맹목적으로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의 그릇된 권위의식과 또 잘못된 이 자기 자랑과 만족과 또 이 교만 때문에 결국 이 교회가 한 몸의 공동체라는 이 교회의 부르심과는 전혀 다르게 각자 소견에 따라 또 욕심에 따라 이 교회가 사분오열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의 이러한 심각한 상황을 놓고서 이 교회의 개척자였던 바울은 그들의 어떠한 점을 지적하느냐 하면은요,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3장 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그때나 지금이나 너희는 여전히 육신에 속한 자로 살아가고 있구나. 고린도 교회 개척 이후 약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개척 이후 3년의 시간이 지나도록 이들은 전혀 성숙하지 않았고 또 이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만족에 이 고린도 교인들이 사로잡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방금 읽은 3절 말씀에 이 육신에 속한 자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냐 하면 한마디로 옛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나를 새롭게 하는 것에 더 마음을 쏟기보다는 여전히 내 기준과 내 판단을 따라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을 가리켜서 육신에 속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이 고린도 교인들의 경우를 보면은요, 분명 이들이 과거에 복음을 영접하였고 또 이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새로운 이름과 정체성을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새롭게 자신들의 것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인들의 예수 믿기 이전과 이후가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이들의 생활 전반에 걸쳐서 외적으로 달라진 점들은 많이 있었겠죠. 직분이 생겼고 공동체가 생겼고 또 예배와 여러 모임에 참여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 지역 사회 내에서 고립되고 비난을 받고 조롱을 받기도 하고 외적으로 이들에게는 많은 변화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그 속사람에 관해서는 주님 만나기 이전과 이후에 큰 변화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내 기준, 내 판단, 내 만족과 내 유익에 젖어서 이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여전히 육신적인 것, 내 자아의 만족에 치우쳐 있는 이러한 어린아이와도 같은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오늘 본문의 바울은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영접하고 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그 이후로부터 여러분에게는 과연 어떠한 변화가 있으십니까? 복음을 생명으로 영접한 그 이후로부터 여러분의 속사람에는 어떠한 변화가 있으세요?
우리에게 이전에 없었던 직분이 생겼고 또 교회 공동체가 생겼고 또 우리가 여러 예배와 사역에 참여하고 우리가 주님을 만난 이후에 여러 가지 외적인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전혀 달라진 게 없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여전히 육신에 속한 자, 내 속사람은 아직도 전혀 달라진 게 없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 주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삶을 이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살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나의 이 속사람은 지금 어떠한 상태 가운데 놓여 있는지, 내게서 무엇이 변하였고 또 무엇이 새로워졌는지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내 영혼의 현 주소를 분명히 보고 또한 우리 자신의 이 속사람을 진실하게 마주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이렇게 서로 당짓고 분열하고 또 다투고 있던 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바울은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했다 이렇게 지적하였는데요. 그렇다면 이 고린도 교회 개척 이후 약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는 동안 왜 이 교인들에게는 그 어떤 성숙이나 변화도 없었던 걸까요? 혹시 그들에게 좋은 선생이 없어서 그랬던 걸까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 개척 초기에는 바울이 이들과 함께 늘 동고동락했고요. 또 바울이 떠나간 이후에는 성경에 아주 능통하고 또 아주 신실한 사역자인 아볼로를 통해서 이들은 부족함이 없도록 그들에게 꼭 필요한 가르침과 목양의 돌봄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은요, 늘 좋은 지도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꼭 필요한 목회적 돌봄과 가르침을 받아왔어요. 그런데 이들에게서 어떠한 열매가 드러났습니까? 그 3년의 결과로 다툼, 분열, 지독한 자기 자랑과 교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들은 더 악독해지고 더 완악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그 어떤 변화도 성숙도 없었다는 거죠. 또 이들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육신에 속한 자, 예수 믿은 이전과 이후가 전혀 달라지지 않은 삶을 똑같이 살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들의 믿음은 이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전혀 성숙하지 못했고 변하지 못했던 걸까요? 왜 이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다른 외적인 요인이 아니에요. 이들 스스로 그러한 삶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이전과 똑같이, 이전과 똑같은 모습으로 계속해서 스스로 육신에 속한 자의 길을 이들이 걸어왔기 때문이에요. 자기들 스스로 제 마음을 내 자아의 욕심과 만족에 자발적으로 내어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들은 거듭나고 변화되는 것을 스스로 거부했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신약성경 로마서 6장 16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또 그리고 로마서 8장 5절 말씀에도 보면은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여러분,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그대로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무엇에게 종으로 내어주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죄의 종이 되기도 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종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내가 나를 종으로 내어준 그것에 내 마음을 다 쏟아붓고 또 그것에 몰두하고 그것에 온전히 붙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복음을 만나기 이전이나 이후나 그들은 여전히 그 제 마음의 욕심, 이 그릇된 자아를 추구하고 자아를 숭배하는 이 죄된 본능과 습성에 이들은 자신의 마음을 내어주면서 또한 그것에 꽉 붙들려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은 스스로 마음을 내어준 그 욕심을 따라 자연스럽게 서로 당짓고 갈라져서 다투고 분열하며 그렇게 스스로 자기네 몸과 같은 이 교회를 스스로 갈기갈기 찢어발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고린도 교인들은 무엇에다가 그렇게 마음을 쏟고 또 무엇에다가 그렇게까지 욕심을 내고 있었던 걸까요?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 26절 말씀에 보면 이 고린도 교인들이 대부분 어떠한 출신 성분을 가졌는지에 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여러분, 이 고린도 교인들은요, 딱히 자랑할 것 없는 서민 또는 노예 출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좋은 가문, 사회적 영향력, 또 체계적이고 또 학식 있고 고상한 그러한 교육, 이러한 것과는 고린도 교인들이 참 거리가 멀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 스스로 생각해도 제 자신이 너무나 초라하게 여겨지고 또 남들 앞에 전혀 자랑하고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러한 초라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이 고린도 교인의 대부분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그 자신이 처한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 초라하고 열악한 배경을 이들이 떨쳐버리고 싶었어도 그럴 힘과 능력과 배경과 재력이 이들에게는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늘 열등감과 수치심이 자리 잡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교인이 되고 나서는 상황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없던 부귀영화를 누리고 이런 게 아니라 다른 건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런데 뭐가 달라졌냐 하면 비슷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끼리 교회 공동체로 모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전에 그들 속에 열등감과 수치심으로 억눌려 있던 그 욕심, 남들 앞에 자랑할 만한 사람이 되고 싶었지만 그걸 실현할 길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억눌려 있던 그 욕심이 이제 교회 안에서 막 표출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비슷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니까. 상황과 환경과 조건, 이 세 가지가 딱 갖추어지니까 이전까지 그 억눌려 있던 욕심이요, 자연스럽게 막 표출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교회라고 하는 특수한 신앙 공동체 안에서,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이들이 과연 무엇으로 그 세상에서 이루지 못한 욕심을 실현하고 만족할 수 있을까요? 나와 다른 교인들 사이에 차별성을 두는 거예요. 다른 교인들보다 나한테 더 높은 영적인 권위와 권세를 스스로 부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선택한 방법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맨 처음에 말씀 읽었던 것처럼 자기들이 인정하고 선호하는 지도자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고 권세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의 우상숭배와 다르지 않는 그러한 자세로 그 지도자를 숭상하여서 결국에 그 영광이 누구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거죠? 자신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이전에는요, 상황과 환경과 조건이 허락되지 않아서 열등감과 수치심으로 그 자랑과 교만에 대한 욕심이 억눌려 있었다면, 이제는 배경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내가 누군가를 밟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갖추어지니까 없던 욕심이 새로 생긴 게 아니라 억눌려 있던 게 터진 거예요. 이전부터 이 교인들 속에 억눌려 있던 그 욕심이 형태만 바뀐 겁니다. 모양만 바뀌었어요. 수치와 열등감이었던 것이 이제는 교만과 자랑으로 바뀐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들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그 형태만 다를 뿐 왜 여전히 육신의 생각, 자기들의 그 욕심에 사로잡혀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걸까요? 왜 이거를 버리지 못했을까요? 분명 이들이 과거에 영접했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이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들에게 다른 이야기를 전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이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만을 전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이 십자가 복음만을 바울은 고린도에게 전했어요. 만약 이 교인들이 바울이 전한 것을 그대로 받았고 주신 것을, 주님 허락하신 것을 그대로 믿었다면, 그렇다면 이 고린도 교인들은 분명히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들의 옛사람은 여전히 아주 시퍼렇게 살아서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 또 이전보다 더 육신에 붙들린 자로 그렇게 계속해서 치닫고 있었던 걸까요? 그 이유는요, 크게 두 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는 이들에게 자기 부인이 없었거나 아니면 이 자기 부인이 있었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부터 그 믿음의 행실이 중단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기 부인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나 자신을 부정하는 것, 내가 나를 거절하는 것을 자기 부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고 하는 이 자아에 대해서 나는 틀렸어, 나는 아니야, 나라는 존재 단독으로는 내게서 그 어떤 것도 선한 것이 나올 수가 없어, 이렇게 나라는 존재 단독으로서는 도저히 소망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서 자기 자신에 대한 거절을 선언하는 게 바로 이 자기 부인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도 이 자기 부인에 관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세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자기 부인에 관한 말씀을 전하실 때 불특정 다수의 무리나 회중들에게 하신 게 아니라 늘 주님 곁에 함께 했었던 예수님의 최측근 제자들에게 주님은 이 자기 부인에 관하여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너희가 나와 늘 함께 다닌다고 해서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게 아니다. 너희 스스로 너희 자신의 소망 없음을 보고 너희 자신을 거절하고 또 너희 스스로 너희 달려 죽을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때 이때 너희가 진정 나를 따르고 나와 함께하는 것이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과 함께하고 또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자기 부인의 그 실제에 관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clears throat> 내가 달려 죽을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이와 같은 마음의 태도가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자기 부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자기 부인, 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르는 이 자기 부인에 관하여서 우리가 대부분 어떤 오해를 하느냐 하면요, 뭔가 나에게 힘든 일이나 고난의 상황을 잘 받아들이고 인내하는 것, 우리는 보통 이러한 것을 자기 십자가 또는 자기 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우리 수준의 열심과 노력과 인내를 가리켜서 자기 부인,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르는 것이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사람들이 이 십자가 처형을 구형받았느냐 하면은요, 로마 제국의 통치에 불복하고 또 통치권자, 황제의 권세에 도전하는 그러한 반역자, 대역죄인에게 구형했던 것이 바로 이 십자가 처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처형을 구형받은 사람들은요, 며칠씩이나 모질게 고문을 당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형 집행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때 이 죄인이 자기가 달려 죽을 그 십자가를 직접 스스로 지고 그 처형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경우에는 도저히 십자가를 질 수 없을 그러한 상태이셨기 때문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외적으로 그 십자가를 대신 지어줬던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고서는 대부분 십자가 구형을 받은 그 사람이 자기가 직접 자기 달려 죽을 그 십자가를 지고 형 집행 장소로 이동을 했던 겁니다. 자기가 달려 죽을 십자가를 지고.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자기 부인의 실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르는 것은요, 무엇이겠습니까? 날마다 내가 나를 거절하고 내가 부정되고 날마다 내가 주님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에 함께 내 속사람이 죽는 거죠. 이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나라와 또 하나님의 법에 절대적으로 반역하는 이 죄인이라는 거, 그리고 이 죄가 곧 나라는 거, 이거를 깊이 깨닫고 이 사실이 내게 믿어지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아주 지독스럽게 하나님을 거부하고 반역하는 이 죄를 내가 나의 생명과 본능과 습성으로 타고났다는 거, 내 생각과 내가 내뱉는 숨 호흡의 한 조각조각이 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러한 악한 본성에 사로잡힌 죄에 불과하다는 이 사실을 깊이 깨닫고 인정하는 것, 정말 이 나라는 인간의 그 밑바닥의 추악함과 소망 없음을 깊이 깨닫고 주님 앞에 자복하는 것. 아, 나는 정말 진짜 하나님 은혜 아니고서는, 주님의 자비와 긍휼이 아니고서는 나는 정말 소망 없는 죄인, 죄덩어리로 살다가 끝날 수밖에 없는 존재이구나. 그냥 지독하게 내 욕심과 만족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나밖에 모르는 그런 심판받아 마땅하고 죽어 마땅한 이 죄에 절은 불쌍한 인생이 바로 나였구나. 이렇게 내가 정말 소망 없는 죄인인 것을 마음 깊이 깨닫고 주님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의 내 옛사람을 함께 믿음으로 못 박는 것. 그 어떤 소망의 근거도 선한 것도 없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구나. 이 믿음으로 나를 거절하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는 그 사람만이 이러한 나에게도 소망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생명을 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리고 갈라디아서 6장 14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죄 가운데 죄밖에 모르고 살던 나, 혈기에 이끌려 살던 나는 주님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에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내 이름표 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분의 십자가만이 나의 유일한 자랑입니다. 이렇게 진정으로 자기를 부인하는 그 사람만이 자기 옛사람과 날마다 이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고요. 또 이와 같은 자기 부인의 태도로 날마다 십자가 복음을 영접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만이 내 욕심과 혈기에 끌려다니지 않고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께 온전히 드려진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중심과 또 하루하루 신앙생활 가운데 이 처절하고도 치열한 자기 부인 있으십니까? 정말 내 밑바닥을 보면서 주님께만 소망을 두며 나는 죽었습니다 고백하는 그 처절한 자기 부인이 정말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자기 부인은요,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 스스로 너무나도 불쾌한 모멸감이 들기도 하고요, 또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못 견딜 만큼. 하지만 이 아픈 것을 마주하는 것이 회복의 시작이고요, 또 이 아픔을 마주하는 그 사람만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하였던 하늘의 위로와 평안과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신앙의 이력을 가졌든지 또 우리가 어떤 직분을 가졌고 우리가 누구이든지 간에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하고 또 나의 이 소망 없음을 마음 깊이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자기 부인이 없으면, 그러면 우리는 여전히 그리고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 나밖에 모르고 또 내 소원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부정하고 욕해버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기 부인이 없는 신앙은요, 너무나도 위험합니다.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 살다가 결국에는 완전히 육신에 붙들린 자로 돌아갈지도 모르는 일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고린도 교인들의 모습을 통해 여러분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이들의 교만과 이들의 육신적 생각이 곧 내 모습인 것을 깊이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꼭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을 떠나고 또 주님 의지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의 내 믿음이 오늘의 나를 절대 구원해 주지 못해요. 과거, 현재, 미래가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시간만 살아갑니까? 과거도 오늘로서 살았고요, 현재도 오늘로서 살고 있고요, 내일도 오늘을 통해서, 오늘이라는 시간 통해 살게 됩니다.
오늘의 믿음이 오늘 나의 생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제는 어제대로 또 오늘은 오늘대로 우리는 날마다 새롭게 또 오늘 더욱 간절하게 주님 기대하고 주님만 의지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오늘도 뭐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 죽으시고 주님 다시 사신 그 십자가 복음과 구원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내 이름표를 달고 내가 되어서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 앞에 나의 옛사람 자기를 부인하며 그렇게 다시 주님 곁에 가까이 다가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의 옛사람과 날마다 우리 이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과는 날마다 재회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또 날마다 우리는 주님과 더욱 가까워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복음을 따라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이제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닌 새롭게 주님께 속한 자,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사는 이 신령한 자의 삶을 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꼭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이 하셨습니다.